음, 나비 효과라는 말이 있습니다. 잘 아시죠? 나비의 작은 날갯짓처럼 미세한 변화, 작은 차이, 사소한 사건이 추후 예상하지 못한 엄청난 결과나 파장으로 이어지게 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요즘 일어나는 그 이상 기후들 있잖아요. 그게 다 원인들이 다 있어요. 인간의 어떤 그런 무분별한 어떤 잘못을 인해서 그런 이상 기, 기후들이 나타나고 있죠. 제가 한동안 그 허리가 아파서 일을 못했을 때가 있었죠. 그래서 병원에 가서 엠알아이도 찍고 여러 사진도 찍고 병원마다 또 다 찍어요, 그거를. 그래서 사진도 찍어보고 다 했는데 그 사진을 보면서 그 의사 선생님들이 뭐라 그러시냐면 굉장히 그 지나가듯이 얘기합니다. 아, 사 번, 오 번 디스크가 좀 있네요. 어, 아, 협착증이네. 어, 전방위증도 있네. 뭐 이렇게 얘기를 이렇게 하세요. 그게 무슨 얘기인지 어떻게 알아요, 제가. 전혀 뭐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갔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전혀 모릅니다. 제 상태가 어떤지. 그러니까 뭐 약 먹으라면 약 먹고 주사 맞으라고 그러면 이제 주사 맞고 그랬죠. 그래도 나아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때뿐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그 저의 상태를 이야기 들었잖아요. 그 사진을 이렇게 보면서 설명해 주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게 이럴 때는 자세가 어떻게 돼서 이렇게 된 거고 어떤 자세라면 이런 얘기를 좀 해주면 좋은데 그분들이 바빠서 그런지 그런 얘기를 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들었던 이야기를 가지고 제가 이제 나름대로 공부를 했죠. 그 현상들을 공부를 했어요. 현상들을 공부를 했더니 그 원인이 무엇인지를 알게 됐어요. 자세를 어떤 자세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온다라는 걸 알게 됐죠. 나름대로 유튜브나 이런 쪽으로 공부를 많이 하다 보니 많이 이제 관심 있게 보다 보니 알게 됐어요. 그러면서 자세를 바꾸고 자세를 바꾸고 습관을 바꾸니 고쳐지더라고요. 그래서 원인을 알아야 돼요. 원인을 알아야 돼요. 원인을 알아야 우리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죠. 오늘 일 절 한번 볼까요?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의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 하나님께서 선을 좀 너희들, 내가 너희들 은혜 베푼 것처럼 너희도 선을 좀 베풀기를 원한다라고 생각하고 계시는데 선을 베풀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요. 근데 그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한 그 원인은 뭐냐면 어리석다라고 하는데 그 어리석은 그, 그것이 무엇이냐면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 원인이 어디인지 아시겠죠?
원인이 하나님을 인정 안 해요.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있잖아요. 하나님을 이렇게 느낄 수 있도록 자연을 통해서도 그렇고요. 여러 가지 사물들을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통해서도 또 부모의 어떤 사랑의 어떤 그런 모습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그 마음을 깨달을 수 있거든요. 근데 무시하는 거죠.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는 거예요. 그게 원인이에요. 그래서 선을 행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는데도 선을 행하지 못하고 있어요. 왜요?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어떻게 그들을 살피신지 볼까요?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구-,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지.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들을 살피시고 그들을 보려고 하십니다. 에, 저에게는 특별한 분들이 많이 있죠. 모든 분들에겐. 또 저에게 이제 그 특별한 분들 중에 뭐 오늘 이렇게 다 함께 예배하고 계신 분들도 저에게 너무 특별한 분들이신데요. 저에게도 특별한 사람들이 있다면 지금 미국에 살고 있는 부부예요. 그 부부가 이제 저희하고 어떻게 관계를 갖게 됐냐면, 저희 큰아들 이제 초등학교 들어갔을 때 같은 반 아이의 부모예요. 근데 그때 나이도 비슷하고, 어, 하여튼간 뭐 나이도 비슷하고 생각도 비슷했던 것 같고, 그때 환경도 비슷했고, 그때 여러모로 많이 이렇게 비슷했어요. 그래서 거의 뭐 매일 만나듯이 만나서 많은 이야기를 나눴던 그런 부부입니다. 근데 그 부부가 갑자기, 갑자기 미국으로 이민을 가겠다고, 그래서 그 먼 미국으로 이제 떠나게 되죠. 네, 미국. 네, 지난주에도 우리 미국에서 오신 분들과, 네, 저희 교회는 글로벌합니다. <laughs> 네, 미국에서 오신 분들과 함께 예배를 드렸는데, 오늘도 미국 얘기를 제가 또 아메리카 얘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 부부는 지금 이제 미국에서 이제 살고 있죠. 그러다가 이십 년 만에 이제 그 부부가 한국에 왔습니다. 올해. 그래서 이제 만났죠. 만나면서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 저 모르겠어요. 하여튼 제 기억으로는 그분들과 저는, 저희는 굉장히 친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오랫동안 그, 그분들과 관계를 맺고 함께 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 와서 함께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함께 했던 그 시간이 일 년 조금 넘는 시간이었어요. 그렇게 일 년 조금 넘는 시간이었고 이십 년 만에 만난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전과 같이 그 스스럼 없는 대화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만남을 갖고 다시 이제 또 그 미국으로 이제 가셨죠. 그러다가 이제 어저께 제 아내가 이제 그 저희가 이제 그 동영상을 찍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유튜브에 이제 올리는데 그 유튜브에 올리는 그 내용들을 그 친구들에게 이제 보내주고 싶어서 봤으면 하는 마음에 그 영상을 이제 보냈습니다. 이제 보라고. 이제 너무 편하잖아요. 그렇죠? 카톡으로 해갖고 이제 보냈어요. 보냈더니 어떻게 답이 왔냐면 벌써 구독하고 있어.
벌써 보고 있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고 제가 너무 큰 힘이 되더라고요. 그 먼 곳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들에게 향한 관심이 있구나. 예전에 제가 느꼈던 그 사랑을 아직도 갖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니까 되게 고맙고 힘이 났습니다. 모르겠어요. 그 전에 왔을 때 저희가 뭐 유튜브를 찍는다 아니면은 뭐 올릴 것이다, 동영상을 봐야 뭐 그런 얘기를 했는지 안 했는지 잘 기억이 나지는 않는데, 하여튼 갑자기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굉장히 큰 힘을 제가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굽어 살피시고 계셔요. 어떤 사람은 호, 너무 힘들어요. 이제 그만 좀, 그만 좀, 좀, 좀 보세요. 그만 좀 살피세요. 막 그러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뭐 하나님 스토커세요라고 얘기하는 그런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피시는 그 이유는요, 우리에게 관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걸 우리는 정확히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 시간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다. 이걸 기억하시고 우리가 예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살피시고 함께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삼 절입니다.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다고 그래요. 하나님께서 바라보실 때 하나님 찾는 자가 있는지 보려고 했는데 제대로 된 마음의 중심으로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가 없다라고 그렇게 슬픈 마음으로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왜 그럴까? 이렇게 우리를 살피시고 많은 은혜를 허락하시고 사랑을 나누어 주시는 하나님에게 우리가 왜 그렇게 대, 대하는 것일까라고 생각해 볼 때 마가복음에 그 해답이 있더라고요. 마가복음 사 장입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삼십육 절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마가복음 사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오십구 쪽이에요. 오십구 쪽 천천히 찾으세요. 삼십오 절에서 삼십구 절. 제가 한번 쭉 읽어볼 테니까 좀 따라와 보세요. 그날 저물 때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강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여러분들이 잘 아는 그런 내용이죠. 그렇죠? 예수님께서 이쪽 편, 이쪽 편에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게 이제 그 사장 앞부분에 있는 내용이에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하신 다음에 저편으로 가자고 하셔요. 그러니까 어느 목사님의 설교를 듣는데 그분께서 그 저편을 이렇게 해석을 하시더라고요. 이쪽은 하나님의 나라, 그러면 저쪽은 반대쪽이잖아요. 세상의 음, 풍조가 가득한, 세상의 물결이 가득한 그런 곳이 아니겠냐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강풍이 이제 막 불어오고 있는 거죠. 그 강풍을 바라보며 이 제자들은 두려워 떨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을 깨우게 되죠. 그 강풍을 바라보는 그 시선이 다릅니다. 그렇죠? 두려워 떠는 제자들이 있고 아무렇지도 않게 또 잠을 주무시는 그 예수님이 또 계시죠. 그 마음의 중심에 무엇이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정확하세요. 그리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그 일들을 다 이뤄내셔요. 그런데 제자들은요, 이 땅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이유, 또 특히 예수님의 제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그 이유에 대해서 명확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제 급한 상황이 됐어요. 이제 본인들의 힘으로 될 수 없다라는 걸 깨달아 알게 되니까 예수님을 깨워야 되는데 어떻게 깨우냐면 선생님이라고. 선생님. 예수님이 선생님이에요. 선생님은 내가 필요로 뭔가를 배우고자 할 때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는 분이 선생님이에요. 그래서 그 선생님을 우리는 바꿀 수도 있습니다. 과외 한 곳 정하려고 하면 정말 여러 곳을, 저는 이제 그래본 적은 없는데, 제가 그 전에 있던 교회가 그 강북의 대치동이었어요. 은행사거리. 그곳에 그 학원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교회를 가는 그 우리 교회가 있던 그 건물 안에도 학원이 층마다 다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예배 드리러 이제 오르락내리락 할 때 이제 보면 어머니들이 이제 상담하시러 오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봤죠. 그 선생님들 정하기 위해서 있잖아요. 여러 곳을 다녀봅니다. 자기에게 맞는 선생님을 골라요. 예수님이 선생님이십니까? 아니죠. 주님이시죠, 주님. 우리는 종이에요, 종. 주님, 주인의 말씀을 따르는 그런 종. 아직 제자들이 명확하게 깨닫지 못합니다.
세상의 풍조로 일어난 그 광풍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부르는데 어떻게 부르냐면 주님이라고 부르지 않고 선생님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들이 두려워 떠는 그 이유를 여러분들 아실 것 같죠? 제가 그 전에 봤던 영화인데 앞부분은 안 보고 뒤에 부분만 살짝 봤어요. 제목이 로닌인가 하는 그런 그 사무라이들이 나오는 그런 영화였는데 뒷부분만 살짝 봤어요. 그래서 사무라이에 대한 궁금증이 좀 생기더라고요. 잘 아시잖아요. 사무라이가 어떤 존재인지 잘 아시죠? 그래서 저는 그 사무라이는 아는데 이들이 어떻게 생겨났고 어떤 존재인지 잘 몰랐거든요. 그래서 한번 찾아봤어요. 찾아봤더니 이 사무라이 말이 어떤 단어에서 나왔냐면 그 가까이 옆에서 모시다라는 그런 단어에서 파생돼 나온 단어가 사무라이랍니다. 그래서 주군이라고 있어요. 이제 그 자기들이 모시는 주군, 주인이죠. 쉽게 얘기하면 주군을 가까이서 모시는 그런 사람들이 누구냐면 사무라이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칼을 두 개를 찹니다. 하나는 긴 칼을 차고 하나는 짧은 칼을 차요. 그 로, 라스트 모히칸이라는 영화를 보면은요, 그 영화가 저한테는 인생 영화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영화를 벌써 한 열 번 이상 봤던 것 같아요. 기회가 있으면 계속해서 봅니다. 지금도 봅니다. 근데 그 영화에서 보면 칼 두 개 갖고 다니는 이유가 두 개를 싸워요. 그래서 저도 사무라이가 두 개를 갖고 다니는 이유가 두 개를 싸우려고 그러나 보다 라고 했는데 에, 찾아보니까 긴 칼은요, 상대방을 제압하기 위해서 싸우고요, 이 작은 칼은요, 자기가 활복할 때, 활복 자살할 때 쓰는 칼이 작은 칼인 거예요. 그러니까 큰 칼은 상대를 위해서 싸우고 그 작은 칼은 자신을 위해서 쓰는 칼이 작은 칼이에요. 그래서 두 개의 칼을 갖고 다녀요. 왜 작은 칼을 왜 갖고 다니냐면 그들이 있잖아요. 명예를 가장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주군의, 주군을 제대로 지키지 못했을 때 그때 그 작은 칼로 활복하는 거죠. 그리고 또 주군의 명령을 어겼을 때 그 주군 앞에서, 주군 앞, 그 영화도 그런 면, 그게 나와요. 마지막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하얀 옷을 입고요. 그 작은 칼을 가지고요. 그 주군이 보는 앞에서 다 같이 그 자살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요. 근데 이들은 그, 그것을 굉장히 명예롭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죽는 거를 어, 정말 그 가문의 영광으로 생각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안타깝다 생각했습니다. 그 주군도 사람이거든요. 오류가 많은 사람이에요. 그의 명령이, 그의 이야기가 다 맞을까요? 그렇지 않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의 모든 것들을 다 믿고 따르는 그들이 좀 안타깝다 생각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가 주군으로 모시는, 주인으로 모시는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오류가 있으세요? 없으시죠.
우리 주인이신 하나님은 오류가 없으셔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원하지 않으셔요. 삶을 원하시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삶을 하나님께 온전하게 드리지 못하죠. 그 사무라이의 그 모습 참 안타깝다. 어떻게 보면 한심스럽기도 하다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그런데 우리는 저렇게 부족한 인간인데도 불구하고 주군으로 모시며 그 명예로 그 앞에서 활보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갖고 있는 저 사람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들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봐야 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모든 것들을 관여하고 계시는, 우리를 살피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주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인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을 드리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 하나님도 굉장히 안타까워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시인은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사 절입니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내 백성을 먹으면서 먹는데요. 사람, 인육을 먹는다는 얘기일까요? 떡 먹듯이 하찮게 대한다는 거예요. 자신의 희생하길 바라진 않고 자기가 주는 것, 자기가 배려하는 것은 원치 않고 다른 사람의 희생, 다른 사람의 피를 통해서 자신이 원하는 것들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왜 권력을 가지려고 할까요? 그 권력을 통해서 자신이 원하는 것들을 얻으려고 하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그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자신들이 얻으려고 하는 그 얻은, 얻으려고 하는 것들을 얻게 될 때 피해 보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지금 성경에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내 백성을 먹으면서. 이게 극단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제가 그 예전에 그 함께했던 목사님께서 주신 책이 제목이 우리가 어느 별에서라는 그런 산문집이 있었어요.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갑자기 이 책을 좀 피게 돼가지고 봤거든요. 그 정교승 씨가 쓴 산문집인데 굉장히 많은 여러 가지의 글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그 청년의 목표라는 그 글이에요. 제가 잠깐 소-, 소개해드리면 어떤 내용이냐면, 이 그 정교승 씨가 그 시인인데 이분이 이제 예전에 직장 다니던 그 직장 앞에 레스토랑이 하나, 이제 요즘에 레스토랑이란 말 써요?
아직도 써요? 어. 레스토랑이라고 하면 예전에 굉장히 많이 썼죠. 예전에 레스토랑에서 돈가스 한번 먹어보고 <laughs> 그 돈가스 맛있잖아요. 굉장히 맛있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 레스토랑을 다니던 그곳에서 어, 종업원 중에 한 사람을 굉장히 좀 약간 이렇게 친하게 지냈던 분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이십 대 후반이었는데 이제 그, 그하고 이제 그 이야기를 이제 하게 됐는데 그 젊은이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하는 거죠. 그가 이제 그 유복한 가정에서 자라다가 군대를 갔습니다. 군대를 갔는데 그 사이에 아버지의 사업이 잘못됐어요. 망하게 됐어요. 그래서 제대하고 나니 이제 학교를 다시 복학할 수는 없고, 그래서 일을 시작하게 돼서 이 레스토랑에서 몇 년 동안 지금 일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시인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나에게는 목표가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 사람들이 야, 너, 얘, 쟤라고 불러도 나는 잘 참고 견뎌낼 수 있습니다. 나에게는 목표가 있기 때문에 라는 이야기를 듣고요. 이 젊은 친구가 좀 대견해 보인 거죠. 그래서 이제 한날은 같이 커피를 마시면서 그가 어떤 목표를 갖고 있는지 궁금해서 이제 물어봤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그 친구가 이제 이렇게 얘기하더랍니다. 자기의 그 목표는 사법시험에 합격하는 게 목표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일을 하면서 그 공부를 병행하다 보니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강원도 산골에 들어가서 이제 앞으로 공부에 매진을 하려고 합니다. 라는 얘기를 들었다는, 그 얘기를 너무 흐뭇하다라는 거죠. 그렇게 이제 헤어지고 한참이 지났답니다. 갈 수 있는 시간들이 안 돼갖고 정말 오래간만에 갔는데 그 친구가 계속해서 있더래요. 그래서 이제 물어봤답니다. 왜 공부하러 간다고 얘기 들었는데 왜 아직 여기 있습니까? 라고 이제 물어봤더니 이 친구가 아, 직장 그만두기가 참 쉽지 않네요. 왜 먹고도 살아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아마 그렇게 얘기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인이 이렇게 얘기를 해줬답니다. 목표를 크게 세우는 것도 좋은데 정말 실현하기 어려운 그런 거를 이렇게 목표를 멀리 있는 목표를 세우기보단 지금부터 작은 것 하나하나 목표를 세워가면서 그것들을 이뤄가면서 그 큰 목표까지 이뤄가면 좋지 않겠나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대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발끈해가지고 나는 그 목표를 이룰 겁니다! 라고 이야기하더랍니다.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예요. 제가 이렇게 적어왔거든요. 그 친구의 이야기예요. 내가 왜 사법시험 공부를 하려는지 아십니까? 장사치고는 한번 해볼 만한 장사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죽어라고 일을 해봐야 돈 몇 천만 원 모으기 어려운데 사법시험에 합격만 해보십시오. 어디 돈이 문제입니까? 좋은 데서 중매 들어오고 여자도 생기고 그런 좋은 장사가 어디 있습니까? 이 얘기를 들으면서 그 시인이 되게 걱정스럽게 그곳을 떠나야만 했다라는 이야기로 이 이야기가 끝이 나요.
이런 사람들이 사법시험에 합격해서 권력을 갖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곳에서 권력을 잡고 힘을 얻고 어떤 일들을 해요? 해야 돼요. 억울한 사람들, 힘든 사람들을 도와야 되는 그런 자리, 그런 역할인데도 불구하고 자신이 원하는 것들을 얻으려고 하는. 사 절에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이 말씀이 너무 와닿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할 계획을 계속해서 갖고 계십니다. 칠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그런데 이 구원을 받는 자들이 어떤 자들이냐면 하나님, 지금 시인은 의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 절입니다. 오 절 계속해서 읽을게요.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야, 의인은 구원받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처음에 얘기하실 때 의인이 없다고 하셨는데 그럼 누가 구원을 받는 거야? 예수님께서 왜 죽으셨어요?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죠?
아멘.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서 의롭다 함을 덧입은 거예요. 완전히 우리가 의로워졌다는 게 아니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우리가 의로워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의 대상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데 그냥 구원의 대상이 됐어요. 아니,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어? 다른 백성, 다른 사람들 먹어가면서, 다른 사람들의 희생들을 요구하면서 내 마음대로, 내 욕심대로 살아가면 구원의 대상이 되는 걸까요? 구원을 얻게 되는 걸까요? 아니죠. 덧 입었다고 해서 그냥 막 살면 안 되는 거죠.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자격도 안 되는데 주신 은혜잖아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그 덧입힌 바 그 의답게 살아가려고 부단히 노력해야겠죠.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이 필요하고, 그래서 우리에게 예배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함께 예배해야 되고 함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야 하는 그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 예배가 마지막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간절해야 돼요. 그 청개구리 얘기 아시죠, 여러분? 모르, 모르지 않으시잖아요. 청개구리라는 얘기를 들어본 적 있으세요?
없으신 것 같아요. 저는 엄청 들었던 것 같은데, 이 청개구리 같은 놈 막 이런 얘기 엄청 들었던 것 같은데, 청개구리가 왜 청개구리가 됐어요? 엄마 말을 죽으라고 안 들은 그런 개구리 자식이 있었죠. 그래서 이제 어머니가 말을 너무 안 들으니까 나 죽으면 저기 산 양지 바른 곳에 묻어줘 이러면 반대로 냇가에다가 갖다가 무덤을 만들까 봐 거꾸로 얘기하죠. 내가 죽으면 저기 냇가 어? 막 비 오면 쓸려 내려갈 수 있는데 나 거기다가 내 무덤 만들어줘. 거꾸로 하긴 이제 할 줄 알고. 그랬더니 그때 가서 개구리가 깨닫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그때만은 어머니의 말씀을 거꾸로 하지 않고 들어요. 그 후에 어떤 일이 벌어져요? 비가 억수같이 왔죠. 그 무덤이 흔적도 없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지금도 그 청개구리가 울고 있다라는. <laughs> 제가 어저께 그 마니산 그 강화도 아내랑 마니산 갔다 왔어요. 아내가 하도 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정상에 올라가니까 그 전경이 좋더라고요. 그 마니산 올라가고 내려가는 내내 그 청개구리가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근데 그 청개구리가 왜 울었을까요? 어머니 말을 안 들어서, 어머니가 그, 그 빗물에 쓸려 내려가셔서 너무 속상해서 울었을까요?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제는 어머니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어요. 이제는 어머니의 말씀을 듣고 싶어도 들을 수가 없어요. 오늘이 아니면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을 들을 수도 없어요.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더 간절한 그런 마음이 필요한 거예요. 의롭다함을 덧입었습니다. 그것으로 끝나지는 않아요. 구원의 대상은 됐죠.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덧입은 바 그런 의로운 삶을 살아가기 위해 부단한 노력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셔야 해요. 예수님께서 그 풍랑 앞에서도 잠을 주무시는 그런 모습을 보였던 그 이유가 그 마음속에 본인이 해야 될 일, 자신의 아버지 그 하나님의 마음에 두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거든요. 우리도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마음속에 담고 그렇게 삶을 살아간다면 분명히 우리도 구원을 이루는 삶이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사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음.